야구TV의 야구입니다. 자, 오늘은 이사만루를 할 건데요. 저희 팀은 기아 타이거즈고 오늘 상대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자, 오늘 각 팀 선발 투수는 기아는 레일리, NC는 이민호. 자, 경기 시작합니다. 기아 선수 롯데 선수 16년 선수를 10명만 놔두고 다 다른 선수를 했는데 거의 올스타전처럼 하는 성격이라 저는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사만루 1탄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마산종합운동장에서 응원가가 울려 퍼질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허규인입니다. 오늘 양팀 꼭 이겨야 하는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선수들이 긴장하지 않고 경기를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정후 선수입니다. 오정후 선수는
초구 잘 고릅니다.
모릅니다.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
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2루 스캐치. 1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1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를 넘어가는 안타가 나옵니다.
다리가 느려요. 그래서
아, 공이 높게 멀리 올라갑니다. 홈런! 투런 홈런입니다.
그래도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좀 컨디션이 안 좋은데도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이게 스트라이크일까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정면 유격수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수비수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파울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잘 맞지 않고 살짝 대먹히나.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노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이게 스트라이크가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내야 플라이.
너무 배트를 빨리 줬어. 뒤에서 닫아놓고 쳤으면 멀리 갔을 텐데.
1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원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
믿을 수밖에 없네요. 다음 구자욱.
투수 와인드업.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구자욱이 안타로
원아웃. 주자 2루 견제.
김진우가 들어온 지 얼마
정도 표현을 칠 수가 있어요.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주자 득점합니다.
중요한
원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6대0.
주자 득점합니다.
자,
원아웃. 주자 1루.
있어요.
중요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3루수가 공을 받아냈습니다.
아주 지금은 안타했어요.
초구 우중간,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들어옵니다. 7대0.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번
투아웃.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감독이 드디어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그만큼 이 선수에게 기대가 크겠죠?
감독이 중요한 타작전을 했는데요.
아, 밀려.
그만큼 이 선수를 믿기 때문이죠.
투스트라이크 3구
떴어.
아웃됩니다. 아웃.
앞에 나와서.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좋아요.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파울볼. 원스트라이크 노볼. 오른쪽으로 가는
1루수 구자욱이 잡아냅니다. 와.
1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바로 담장을 맞추는 타구입니다.
1루. 아, 여기까지 가지고
그래서 공을 뿌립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잡았어요.
아웃됩니다. 아웃. 2루에서 투아웃. 출루. 타자 타석 우중간. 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이번 타는 손아섭.
안타자 쪽이 손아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타구 방향이 라인 안쪽에 아주 제대로 들어갔네요.
오빠.
무사 주자 2루. 서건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이 타구는 큽니다. 아, 아웃되는군요.
셉니다. 남자 롯데.
원아웃. 주자 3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1루타로 발견. 다른
득점에 성공합니다. 원아웃.
구자욱 2타수 1안타로 1타점 했어요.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좌측으로 날아가는 타구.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구자욱도 가져갔던 너무 짧았기 때문에 구자욱 선수가 여기까지 그대로
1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김명훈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 타구는 큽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구자욱 뛰어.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중요한
1사. 아, 감독이 결국 투수를 교체하고 맙니다. 3루 처리합니다.
가져갑니다.
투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파울로 걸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진.
이닝 끝납니다. 3회 만료합니다.